아, 에스프레소 맛 쿠키 오성 실화냐? 아! 저, 미, 미안. 저, 괜찮아? 어, 어, 왜 그래? 왜, 왜 그래? 아, 안 돼, 그건 내 돈이야. 그건 우리 할머니 병원이야. 김선준, 이 나쁜 놈. 더 이상 참을 수 없어. 선생님에게 이를 거야. 아이고.
지금부터 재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검사 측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.
피고인 김선준 씨는 단대부고 이 학년 학생으로 피해자 이모 씨가 고등학교를 입학한 후부터 상습적으로 폭력을 가했습니다. 피고인은 이모 씨가 자신에게 건방지게 굴었다는 이유로 인신공격과 사이버 폭력을 하였고 복도에서 모욕감을 주는 등 계속해서 상해를 입혔습니다. 선배라는 이유로 돈을 빌려달라며 금품 갈취를 했고 이로 인한 피해 금액은 이십만 원에 달합니다. 피고인 김선준 씨는 고의로 정신적, 신체적, 재산상의 손해를 지속적으로 입혔습니다. 따라서 본 검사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이 조에 의해 김선준 씨를 학교폭력 가해자로 기소하는 바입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 변호인 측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.
피고인 김선준 씨가 피해 학생에게 학교폭력을 가한 사실은 인정합니다. 하지만 but 주변 지인들의 진술에 따르면 김선준 씨는 평소 모범적인, 모범적인 학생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교우 관계에도 문제가 없었고 수업 태도와 성적 또한 우수한 학생이었습니다. 임모 씨에게만 폭력적인 모습을 보인 것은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자신의 휘두른 폭력에 대한 벌을 받겠다는 반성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배심원 여러분, 검사의 일방적인 주장으로만 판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어, 앉아주세요.
여러분 이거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.
앉아, 앉으세요. 아직 앉으세요. 아니,
허풍입니다. 허풍.
아니, 아니, 진정하세요.
진정하세요!
진정하세요.
진정하세요!
진정하세요. 진정하세요. 진정하세요.
책상을 주세요! 감사합니다!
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피해자 분께 묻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재판장님, 재판장님, 저기 배심원 형님들, 저기 이 흉터가 보이십니까? 보이십니까? 제가 이 김선준이한테 총알을 두 방 맞은 흉터입니다. 이 흉터가 얘가 나쁜 자식이라는 거죠.
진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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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하세요.
따라서 피고인에게 사형을 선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가 청소년 금지국가야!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해자 씨 진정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저는 죄가 없습니다. 모두 저 새끼가 조작한 거라고!
진정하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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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!
엄마한테 이럴 거야!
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판결하겠습니다. 김선준 씨는 이천십팔 년도 사월 초부터 이천이십일 학년도 시월 이십오일까지 지속적으로 이모 씨를 괴롭혀왔습니다. 또한 김선준 씨는 본인의 행동이 잘못된 행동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이에 대해 본 재판부에서는 피고인에게 처벌과 함께 배움의 기회를 주고자 합니다. 다음과 같이 판결합니다. 김선준 씨의 피해자와 목격자 접촉 및 보복을 금지시킵니다. 두 번째, 김선준 씨는 이때 동안 이모 씨에게 갈취당했던 금액을 모두 변상합니다. 세 번째, 김선준 씨는 학교폭력 교육 이 주 및 한 달간의 교내 봉사를 실시합니다. 이상으로 판결을 마치겠습니다.
사형은 어디 갔어요? 네? 사형은요?
네?
사형, 사형.
그거 안 돼요.
아, 안 돼요?
아니, 그 왜?